창원시 노사민정과 함께하는 코로나로 힘든 이 시기 고용 유지를 잘하고 있는 업체들을 함께 만나봅니다. 이 상호만 듣더라도 기분이 아주 좋아지는 장모님 치킨과 함께합니다.
네.
전무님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장모님 치킨에 근무하고 있는 강홍석 전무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반갑습니다. 사실 저는 장모님 치킨과 함께 이게 성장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과언이 아닌데 저는 깜짝 놀랐던 게 타 지역에서는 장모님 치킨이 없다. 이거 저는 너무 놀랐는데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기도 하고 네. 일단 우리가 어떤 회사인지 좀 소개부터 좀 해주십시오.
1989년도, 그러니까 올해 32년 됐습니다. 지금은 가맹점이 전국에 120개 정도 저희들 가맹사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일본에는 3호점까지 있고요. 미국에는 지금 1호점이 진출된 상황이고 전국으로 300개의 가맹점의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요즘 참 많은 분들이 뭐 힘들다 힘들다 이런 얘기들도 사실 전문이 많이 하고 있는데 고용 유지를 하는 것이 참 쉽지만은 않을 건데 우리 장모님 치킨만이 이 고용 유지라든지 아니면 또 직원들의 어떤 화합적인 분위기라든지 이런 걸 좀 소개를 좀 해주시면 도움이 좀 될 것 같은데.
네.
회사의 대표님은 여성분이라서 여성기업인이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 자체에서 인원 감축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와.
그리고 직원들의 여가 선용을 위해서 정확한 퇴근, 30분 일찍 퇴근하는 걸로.
이야, 착한 기업이다, 착한 기업이다.
야, 요즘 뭐 워라벨 워라벨 이렇게 해서 뭐 일과 어떻게 여가를 조금 균형을 맞춘다는 거 실천을 하고 계시네.
이야,
그러한 시스템들이 도입이 되다 보면은 오히려 능률은 더 오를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저는 초창기에 새벽 4시에 출근해가지고 8시 퇴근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회사에 모든 게 올인돼 갖고 개인 생활이 없었어요. 그리고 우리 직원은 이런 것만은 꼭 지키자. 조금 일찍 출근하더라도 퇴근을 일찍 좀 시키고 남는 시간은 무조건 개인의 발전이 좀
그렇지, 그렇지. 자기 개발 필요하다니까. 자기 개발.
진짜 너무 좋다. 30분 전에 퇴근하니까 차 막힐 일도 없잖아요.
그렇지.
진짜 이거 하나는 진짜 장모님 치킨 최고인 거네. 맛도 제가 먹어봤어요.
맛도 최고죠.
맛도 최고지만 복지가 좋다라고 그게 최고라고 생각해요.
복지 향상.
왜냐면 직원들이 더 열심히 하거든요. 복지가 좋으면.
근데 아무래도 본인의 개인적인 시간이 주어진다라는 것은 계획을 세울 수 있다라는 거거든. 그게 얼마나 좋습니까?
네.
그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유지는 하실 거예요?
유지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당연한 상황이고요.
예.
그거는 개인적으로 일이 있을 때는 이유도 묻지도 따지도 않고 휴가로 다 보냅니다.
어허. 와, 이거 좋다.
혹시 자리 있나요? 거기 취직 자리?
아, 항상 열려 있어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장모님 치킨을 많은 분들이 접해봤겠지만은 아직 장모님 치킨을 잘 모른다는 분들도 계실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맞습니다. 네네.
그렇다면 우리 제품은 어떤 제품들이 있는지 좀 소개를 좀 해줘 보십시오.
처음부터 시작한 게 저희들 양념 통닭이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양념 모든 고객들 너무나 좋아합니다.
그렇지, 양념통.
지금까지 올 수 있었던 비결이라면은 저희들 소비자의 입맛에 맞게끔 계속 메뉴 개발과 동시에 연 1회 이상은 새로운 신규 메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항상 박람회 갔을 때 고객들한테 시식을 시켜준 바 박람회에 출품한 치킨점 중에 저희가 최고 맛있다는 소리를
네.
이야.
많이 듣습니다. 코로나만 진정되면 이제 태국 쪽에도 진출할 계획이고요. 항상 저희들 그 해외든지 국내든지 문은 다 열려 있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이 정보를 접하시는 분들은 귀를 조금 열어두시는 게 좋은 게 장모님 치킨과 파트너가 되고 싶다 하는 분들은 파트너가 될 수 있다.
그쵸. 그렇죠.
그 지역에서. 왜냐하면은 우리가 사실 경남, 부산 지역에는 장모님 치킨을 만나기가 좀 쉬울 수 있겠지만 타 지역에서는 어려울 수 있는데 타 프랜차이즈보다는 우리 장모님 치킨과 파트너가 되면 이것만큼은 진짜 좋다. 이걸 말씀을 해주셔야죠.
갑을 관계가 아닙니다. 항상 수평적인 자리에서 도움 줄 수 있는 부분, 파트너로서 손잡고 갈 수 있는 부분을 중요시합니다.
평등. 이야.
그러면 이 운영하다 힘들면 회사에서 좀 도와주는 것도 많이 있나요?
많이 있습니다. 저희들 현재 그 가맹점 같은 경우에는 30에서 한 50% 정도로 뭐 리모델링, 뭐 간판, 아웃테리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 회사에서 지원을 해드립니다.
지원을 해준다고요, 또?
예.
장모님 치킨과 함께하는 분들은 일단은 안정감이 굉장히 있겠다라는 거 전무님 말씀에서 제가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장모님 치킨 많이 사랑해 주시고 앞으로 많은 예비 고객들에게 한 말씀을 더 해주시죠.
네네.
저희 장모님 치킨을 애용해 주신 고객분께 다시 한번 대단히 감사를 드립니다. 뭐 미국의 식약청 FDA 식품안전처 인증도 다 받은 회사고요. 모든 면에서는 저희들 준비된 회사고 수입품이 아닌 국내산 닭고기만을 취급을 합니다. 초창기부터 최고급 기름을 썼습니다. 유채꽃에서 추출한 카놀라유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대부분 브랜드들이 콩기름, 옥수수 기름을 쓰는데 저희들은 최고급 기름을 지금까지 계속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야.
그러니까 맛이 없을 수는 없습니다. 제가 제 이름을 걸고 장담을 합니다. 고객 여러분, 언제나 장모님 치킨을 애용해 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이런 시기에서 고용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직원들에게 보다 더 많은 혜택을 주고 있는 정말 착한 기업, 오늘 장모님 치킨과 함께 하다 보니 저희들도 좀 기분이 좀 좋아지는 것 같은데 수영 씨.
네. 네. 아, 출출해지네요. 출출해져요. 네, 장모님 치킨 얘기만 들어도 너무 출출해져서 기분이 좋아져요.
출출해져요?
가서 빨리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니까.
그렇다면은 뭐 지금 바로 그러면 한번 출발하죠.
네네.
예.
네네.
전부 지금 딴 거 필요 없다. 우리 이제 바로 갑시다.
네, 가시죠. 네.
갑시다. 우리 먹으러 갑니다. 우리는 먹으러 갑시다.
네, 전무님한테 잘 보여줘, 직원인데.
아니, 가실게요.
예, 가시죠, 가시죠.